깨끗깨끗 깔끔깔끔의 날.
주제 선정 배경은 경기도 안산에서 발생했던 어린이집 집단 식중독 및 인천 어린이집에서 발생했던 코로나19 집단 감염 등의 여러 사례들입니다. 어린이집에서 코로나19와 식중독에 관한 교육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어 학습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들의 위생관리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최종 결과물은 4개의 영상 및 게임 교구와 1개의 학습지를 제작하였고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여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1교시 뽀득뽀득 손 씻기송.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불러볼까요?
씻을 때는 30초 이상 흐르는 물에 씻어요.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요. 두 손 모아 손가락을 마주 잡고 문질러요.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요. 엄지를 반대 손으로 돌리면서 문질러요. 손바닥을 마주대고 깍지 끼고 문질러요. 손바닥에 손등 밑에 둥글둥글 문질러요. 외출 후 밥 먹기 전 모두 모두 깨끗해져요.
우리 친구들 이제 손 깨끗이 씻을 수 있겠죠? 앞으로는 뽀득뽀득 깨끗하게 손 씻기로 약속이에요. 그럼 안녕.
2교시 청개구리 또롱이. 옛날 옛날에 말썽쟁이 청개구리 또롱이가 살고 있었어요. 또롱이는 엄마 말을 듣지 않고 뭐든지 거꾸로 했답니다.
아, 배고파. 엄마, 뭐 먹을 거 없어요?
우리 또롱이가 배가 많이 고팠나 보구나. 맛있는 샌드위치를 해줄게. 손에는 또롱이를 아프게 하는 나쁜 세균이 많으니 손 씻고 잠시만 기다리렴. 꼭 깨끗이 씻어야 돼.
네.
하하, 나는야 청개구리 또롱이. 절대 씻지 말아야지.
역시 우리의 청개구리 또롱이는 손을 씻지 않은 채 식탁에 앉았답니다. 나중에 배가 아플지도 모를 텐데 말이에요. 하지만 손을 씻었는지 안 씻었는지는 엄마가 알 수 없었어요.
어머, 벌써 씻고 온 거니? 조금만 기다리렴. 거의 다 됐단다.
기다리라고요? 난 안 기다릴 거예요. 나 먼저 먹을래요.
이런, 마음 급한 또롱이가 샌드위치를 바닥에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아휴, 조금만 기다리라고 했잖니. 하는 수 없지. 바닥에 떨어진 건 먹지 말고 버리렴. 바닥에는 먼지와 세균이 아주 많거든.
먼지랑 세균? 왜 먹으면 안 돼? 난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또롱이는 떨어진 샌드위치를 몰래 먹었어요. 그것도 씻지도 않은 더러운 손으로요. 어? 엄마에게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어제 사온 우유를 냉장고에 넣지 않은 모양이에요.
아, 깜빡하고 우유를 냉장고에 안 넣었네. 또롱아, 싱크대에 우유 좀 버려주겠니?
네. 우유를 버리라고? 그럼 마셔버려야지. <laughs>
뭐든지 거꾸로 하는 또롱이는 이번엔 상한 우유를 꿀꺽꿀꺽 마셔버렸어요. 말을 안 들었던 또롱이는 결국 병이 나고 말았어요.
아야야, 개굴 개굴, 배가 아파서 놀지도 못하고 맛있는 것도 못 먹고 엄마 말 잘 들을걸.
몸이 다 나은 또롱이는 바닥에 떨어진 쿠키와 실온에 방치된 요구르트를 발견했어요. 이번엔 또롱이가 어떻게 하는지 우리 함께 지켜볼까요?
바닥에 떨어진 음식이나 실온에 오래 방치된 음식은 먹어서는 안 되지. 버려 버려.
또롱아, 간식 먹어. 손 씻기 전엔 간식 안 줄 거야.
아, 엄마, 저도 이제 그 정도는 안다고요.
와, 또롱이에게 많은 변화가 생겼네요. 이제 또롱이가 아플 일은 없겠죠? 여러분도 또롱이처럼 배가 아프지 않으려면 음식 먹기 전엔 꼭 손을 씻고 땅에 떨어진 음식이나 실온에 오래 방치된 음식은 먹지 않아야 해요. 다들 할 수 있죠?
약속!
약속!
약속.
3교시 땅땅이의 점심시간.
안녕. 나는 코로나 바이러스. 나 잘 알고 있지? 나는 무지하게 무서운 바이러스라고. 나는 너희가 방심한 틈을 타서 너희들의 눈, 코, 입속으로 들어갈 거야. 들어가서 몸 이곳저곳을 아프게 해야지. 머리를 아프게 하거나 기침이 나오게 하거나 열이 나게 하거나. 크크크. 상상만 해도 재밌어. 어? 곧 점심시간인데? 점심시간은 우리가 들어가기 아주 좋은 시간이지. 그래, 저기 땅땅이가 보인다. 몰래 숨어 있어야겠어.
아, 배고파. 손 대충 씻고 빨리 밥 먹어야지.
흐흐흐, 좋아. 그렇게 손을 대충 씻고 밥을 먹으면 그 틈을 타서 손에 숨어 있다가 입속으로 들어가야겠어.
안 돼, 땅땅아. 너 1교시에 배웠던 손 씻기 동요 기억 안 나? 손은 30초 이상 깨끗하게 씻어야 바이러스를 물리칠 수 있다고. 자, 같이 씻자.
하는 수 없네. 알겠어.
쳇, 아쉽네. 하지만 아직 기회는 많으니까.
여기야, 여기. 내 바로 옆으로 와. 우리 같이 얘기하면서 먹자. 이 가림판도 치워버려.
이때다! 땅땅이와 친구가 떠들 때 침방울 속에 숨어 들어가면 더 쉽겠는걸?
땅땅아, 우리가 서로 가까이 붙어 있으면 바이러스가 더 쉽게 퍼지게 돼. 지금은 거리를 두고 가림판도 설치한 후에 밥을 먹어야 하는 거야.
어? 이러면 들어갈 수가 없는데?
알겠어. 우리 밥 다 먹고 놀자. 아, 잠깐만. 화장실 가고 싶어. 얼른 다녀올게.
지금이야! 마스크를 쓰지 않았을 때 들어가면 되겠어. 후다다닥.
땅땅아, 마스크 써야지. 밥을 먹다가 이동할 때는 꼭 마스크를 착용해야 해. 손도 꼭 닦고 와.
아, 뭐야! 땅땅이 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에이, 땅땅이는 포기해야겠다. 다른 친구들 찾아봐야겠어. 손 안 씻고 마스크 안 쓰고 밥 먹을 때 대화하는 친구들 말이야. 지금은 물러서지만 나는 너희들이 방심한 틈을 타서 언제든지 공격할 거야. 또 보자고!
안녕, 난 땅땅이 역을 맡은 땅땅이야. 우리 공연 봐줘서 고마워.
이상 땅땅이 친구였습니다.
안녕, 난 코로나 바이러스. 다들 마스크 잘 쓰고 다녀. 지금까지 저희 공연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손 잘 씻기로 약속해.
또 봐.
안녕.
4교시 즐거운 게임 시간.
세균, 너 어디 있니?
세균을 찾아라. 어린이집 곳곳에 있는 세균을 찾는 게임입니다. 유치원 곳곳에 숨은 세균을 이 돋보기로 찾아보아요.
시작!
응, 찾았다. 어, 여기도 있네. 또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또 어디 있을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세균을 물리치기 위해서 손을 잘 닦아야겠다.
식중독을 물리쳐요. 코로나를 피해요. 깨끗깨끗 퍼즐 맞추기.
준비된 그림에 직접 색칠을 해요. 이렇게. 짠! 색칠이 완성됐어요. 이제 이 그림을 박스에 붙여볼게요. 슥슥. 박스에 이렇게 붙였어요. 박스에 붙인 그림을 가위로 잘라줘요. 가위를 쓸 때는 손 조심해야 돼요. 짠! 그림을 다 잘라 퍼즐을 만들었어요. 완성된 퍼즐을 친구에게 줘서 맞추게 하는 게임이에요. 게임 끝!
5교시 하루 마무리.
위생안전 수칙 약속 선언문. 나 땡땡땡은 위 선언을 꼭 지킬 것을 맹세합니다.
활용 방안입니다. 어린이를 위한 위생안전 교육을 취지로 교육의 날을 정하여 식중독 예방교육과 코로나19 예방교육을 실시합니다. 예시 및 기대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1교시 손 씻기 동요영상 시청을 통하여 손 씻기 6단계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2교시 청개구리 또롱이 구연동화 시청을 통해 식중독 예방수칙을 알 수 있습니다. 3교시 땅땅이의 점심시간 인형극 시청을 통해 코로나19 주의사항과 예방수칙을 알 수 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1교시부터 3교시까지 배운 내용을 실천할 수 있으며 4교시에는 교구를 활용하여 보내는 놀이시간으로 여러 교육 내용을 흥미롭게 익힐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교시에는 약속 선언문으로 선언을 하며 학습지를 풀어 배운 내용을 복습하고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인 교육안을 활용함으로써 또 어떤 효과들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우선 위생안전사고에 관련된 정보 전달을 통하여 경각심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어린이들은 스스로 식중독과 코로나19의 위험성을 깨닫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 노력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접근성입니다. 이 교육안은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춰 쉽고 재미있는 동요와 구연동화, 인형극, 게임, 학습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내용도 더욱 쉽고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어린이 위생안전 교육의 날을 하나의 이벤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활용도 또한 높은데요. 유치원뿐만 아니라 가정, 초등학교 저학년 학급 등에도 배포하여 이를 교육자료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강사 초빙 없이도 유튜브를 이용하여 깨끗깨끗 깔끔깔끔의 날을 손쉽게 운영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렇게 위생안전교육에 저희의 교육안을 활용한다면 교육자분들은 더 쉬운 교육을, 어린이들은 위생안전사고 예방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